아, 지금 들, <laughs> 지금 들고 가는 나무 이름 좀 소개해 주세요.
어, 셀렉, 셀렉스.
무슨 셀릭스? 플라멩고 빰빰빰 빰빰빰 빰빰 빰빰빰 빰빰 빰빰 플라멩고 셀릭스를 예. 오, 뒤에 <laughs> 도립 만군길 화목농원 주인장 지윤정 씨. 라일락 꽃향기를 언제 맡냐. <laughs> 자, 지금 플라멩고 라일락 심고 있습니다. 아, 잘 자라라. 슉슉슉슉. 우리 자기는 비료 담당. <laughs> 아, 네. 잔디 떼 여기.
예. 아, 이 복숭아 나무를 심으면서 이 돌이 다 파묻혔어.
음. 에헤. 오, 고생하셨습니다. 자, 고생하셨습니다. 아이.
꿀맛이네요.
아, 너무 맛있다.
아,
아, 오늘도 맛있는 삼겹살 김치.
우후.